2월 17일 10시 출근길인데요. 아침에 이제 가로수 정비하느라 한 차선을 막아놔가지고 차가 좀 밀리네. 오늘은 제가 쉬는 날이라 쉬는 김에 이 자동차 엔진오일이랑 그 다음에 브레이크에서 소리가 나가지고 이제 브레이크 패드 교체를 하러 갔었거든요. 근데 이제 엔진오일은 마지막으로 27,500km 정도에 갈았고, 지금 현재 34,000km인데 마지막으로 한 6,000, 7,000km 정도 돼요. 주행거리가.
약 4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.
보통은 10,000km 내지 15,000km에서 엔진 오일 교환을 하라고 하는데, 이 제네시스 3.5 터보는 열이 많이 발생해서 그런지 엔진 오일 변성이 빨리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5,000km마다 갈으라고 이제 매뉴얼상에는 돼 있긴 해요. 근데 이제 처음에 사면 6번, 3년간 6번 교환 쿠폰을 주거든요. 근데 그건 이미 다 제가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5,000km까지 이제 짧게 잡지는 않고 한 6,000, 7,000km 사이에서 좀 가려고 하는데 이제 유상으로 교환을 했습니다. 제네시스 GV80 3.5 터보 엔진오일 교환할 때는 이제 엔진오일 자체랑 그 다음에 엔진오일 필터, 그 다음에 이제 흡기 에어 필터, 이렇게 세 가지가 이제 통으로 갈게 되잖아요. 국산차들은 원래 에어 클리너는, 에어 필터는 뭐 엔진 오일 두 번 갈 때 한 번 정도 갈으라고 이제 하긴 하는데, 그건 실제로 주기가 되게 길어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공임도 싸고 필터 값 자체도 이제 싸니까 이제 엔진 오일 갈면서 한꺼번에 다 갈으라고 또 하기도 하죠. 그리고 가혹 조건에서는 교체 주기를 더 짧게 잡아야 되는데, 엔진 오일이든 흡기 필터든 짧게 잡아야 되는데, 우리나라 서울에서는 뭐 가혹 조건이죠. 고속으로 다니는 것도 아니고 저속으로 가다서다 반복하고 극저온, 극고온의 환경에 이제 노출되기 때문에, 근데 엔진 오일이나 뭐 기타 소모품들 너무 주기를 짧게 하는 거는 이제 환경이나 뭐 비용적인 측면에서 이제 불리하긴 하지만, 뭐 좀 주기를 너무 짧게는 아니고 그래도 그렇다고 너무 이제 제조사에서 권장하는 거가 뭐 원칙이긴 하지만 최소한 이 정도에서는 갈아줘야 된다 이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여유가 되시고 차를 좀 아끼고 관리를 좀 해주고 싶다 이러면 좀 짧게 잡아도 무방하겠죠. 대략 주행거리 7,500km에 기간 한 6개월 됐거든요. 작년 8월 달에 갈았으니까. 그래서 그 정도에 이제 엔진오일 한번 교체해주고, 가격은 이제 그렇게 엔진오일 7리터, 오일 필터 얼마 안 하죠, 국산차들은. 그 다음에 흡기 에어 클리너 그렇게 해서 18만 9천원 들었습니다.
뭐 비싸다고 하면 국산차 치고는 되게 비싼 축에 속하고, 외제차는 준중형급 뭐 시클이나 뭐 BMW 이런 거 한번 갈 때 뭐 20만 원 넘게 드니까 뭐 근데 외제차도 많이 싸진 거니까요. 그 정도는 뭐 어느 정도 뭐 용납할 수 있는 수준의 비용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어제 제가 동네 블루핸즈에 그냥 예약 없이 갔거든요. 그것도 장점이죠. 그냥 내가 가고 싶을 때 가가지고 뭐 차에서 조금 대기하다 가면 되고. 근데 마침 베이가 하나 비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차 올려가지고 엔진을 갈고 점검을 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패드도 이제 교환을 했는데, 최근 이제 한두 달 사이에 이제 주행을 하고 브레이크를 밟아서 정차를 하잖아요. 근데 밟자마자 소리가 나는 건 아니고 정차하기 직전 시속 1, 2km 정도에서 세금 소리가 나는 거예요. 너무 크게 삑 하고. 그래서 이제 골목길 같은데 이제 이면도로 다닐 때 사람들이 브레이크 소리 듣고 비켜주더라고요. 브레이크 소리가 너무 크게 나가지고. 근데 이제 전에 한번 갔었어요. 브레이크에서 소리 난다고 갈아달라고. 근데 패드 자체는 한 40%에서 30% 정도 좀 남아 있더라고요. 제가 보기에도. 그래서 정비사도 아직 남아있는데 더 탈 수 있다, 2, 3만 킬로 더 탈 수 있다 그래가지고. 그리고 뭐 고속도로에서 한번 올려가지고 그 브레이크 조작을 한번 좀 하시라고 하더라고요. 그렇게 했죠. 근데 그렇게 했는데도 계속 나요. 장거리도 한번 갔다 오고 그랬는데, 자세히 보니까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랑 접촉 표면에 그 브레이크 디스크에서 발생한 녹이 이제 브레이크 패드에 딱 끼잖아요. 근데 그 녹이 계속 누적돼 가지고 색깔이 약간 변색이 있더라고요. 브레이크 패드랑 디스크랑 접촉면에. 근데 그런 게 좀 원인이 돼서 이제 소리가 계속 나지 않았나. 그래서 그냥 마음 편하게 갈았어요, 패드를. 제네시스 구매를 하면 엔진오일 3년에 6번, 3.5 터보의 경우, 그 다음에 와이퍼 3번, 에어컨 필터 3번, 이렇게 교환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브레이크 패드, 전륜 브레이크 패드 1번, 브레이크 오일도 같이 교환해줘요. 그래서 그건 무료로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, 어차피 지금 2년 8개월 됐고 좀 있으면 3년 경과하기 때문에 그 3년 경과해서 해달라고 하면 또 안 해줘요. 그래서 과하게 예방정비라고 하더라도 기간 되기 전에 가서 이제 갈아주는 게 마음 편하죠. 어차피 그건 날아가는 돈이니까. 다행히 뭐 브레이크 패드 재고도 있었고, 브레이크 액은 뭐 어차피 다 전차종 공통으로 쓰는 도트4 규격이니까 브레이크 패드 교환하면서 오일도 같이 교환을 했고, 하고 나서는 지금 소리가 전혀 안 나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역입니다.
예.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 새로 하면 좀 브레이크가 좀 밀린다고 하는데, 뭐 저 같은 뭐 할배 운전이 뭐 고속에서 뭐 급정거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뭐 밀리는 느낌 전혀 없고 뭐 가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엔진오일 갈아주면 플라시보라고 하는데 확실히 이제 오래는 안 가겠지만 이제 부드러운 느낌은 있어요. 차가. 좀 고RPM 올라가면 좀 카랑카랑한 느낌이 좀 났었거든요. 그리고 저속에서 좀 치고 올라갈 때 좀 힘겨워하는 느낌도 약간 느껴지고, 물론 힘은 충분하지만 예전에 비해서. 근데 이제 엔진오일 좀 갈고 얼마 안 됐을 때는 좀 차가 굉장히 좀 부드러운 느낌 들고 좀 카랑카랑한 느낌, 고RPM에서 3000, 4000 이렇게 올라왔을 때 카랑카랑한 느낌도 좀 줄고, 저속에서 이제 조금 가속할 때 굼뜬 느낌도 조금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더라고요. 확실히 엔진오일 가니까 부드럽긴 해요, 진짜. 이게 갈기 전에도 좀 부드러웠다면 잘 못 느낄 텐데, 전에 이제 엔진오일 주기가 조금 길었잖아요. 그래서 좀 거친 느낌을 좀 느끼다가 이게 갈고 이제 부드러운 걸 이렇게 더 부드럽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전에는 이제 엔진오일 교체 주기가 되게 짧았거든요. 공짜로 가니까 4000km에도 갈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이번에 7500km 타고 딱 가니까 좀 다른 게 느껴지네요.